안녕하십니까, 즈가입니다. 오늘은 얼굴이 당기다 알아보겠습니다. 얼굴이 당기다 혹은 얼굴 뭐 상처가 당기다, 땡기다, 당기다 헷갈리죠? 일단 당기다가 맞습니다. 땅입니다. 땅을 찾아야죠. 우리는 얼굴이 뭡니까? 얼굴은 뭐죠? 굉장히 값어치가 있는 거죠. 얼굴은 값어치가 굉장히 있죠. 땅은 토지, 땅. 땅도 값어치가 굉장히 있죠. 그래서 이걸 써줘야죠. 당은 허당의 느낌이 나죠. 그래서 이건 아닙니다. 댕은 뭐 댕댕댕 찾습니까? 댕도 아니죠. 얼굴이 댕기다, 얼굴이 당기다, 얼굴이 땡기다. 땡은 땡이죠. 땅입니다. 땅. 뭐가 제일 값어치 있습니까? 땅입니다. 당기다라는 것은 뭐 좀 팽팽해지는 느낌이죠. 팽팽. 디귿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팽팽 똑같은 말 반복, 디귿 반복, 반복. 그렇죠? 이건 잊을래야 잊을 수가 없겠네요. 나 천재야. 안녕.